주상전하 엑세스바이오 한번 쿨하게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이, 진짜 열받게 진짜 엑세스바이오 왜 그런데 요즘에. 아, 진단키트 진짜 또땅하게 진짜 진단키트주 진단키트주가 왜 이렇게 빠지죠 요즘에. 음, 너무 빠지네 진짜. 아, 참. 이것도 뭐 모더나 때문에 그나요? 모더나? 뭐 모더나. 아니 왜 이렇게 이게 빠져 요즘에. 아, 참. 모더나, 화이자 모더나 진정에 푸틴 러시아 백신 홍보 서둘러. 에이, 러시아 형들은 진짜 뭐 백신 개발됐다면서 뭐 다 자국민들 막 어 코로나 걸리고 난리도 아니더만 형들아 보면. 그쵸? 막 그러는데 막 어이구 엑세스바이오가 진짜 쪼땅하게 하네 진짜. 왜 이렇게 쪼땅하게. 음. 그래도 우리가 어, 자기 삶을 만끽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시간들을 항상 가져야 되겠죠 보면. 음, 자기를 정화시키는. 그래서 주식황소는 맨날 정화시키는 거야. 맨날. 어우, 뭔 소리야 이거. 어, 그 맨날 정화시키는 겁니다 형들아. 정화시키는 게 뭐예요? 아, 내가 왜 고친권에 이렇게 어, 고친권에서 인권 유린을 <laughs> 당하냐. 아, 이거 세력이 형들 진짜 섭섭하네. 세력이 형들이 진짜. 음? 아, 우리의 트라우마의 음봉 진짜. 아, 진짜 쫓당하지 진짜. 아, 아, 진단키트 형들아 이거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이게? 뭐 기업이 이거 왜 이렇게 빠져 보면. 아, 참 이거 좀 더 이게 좀 올라가야지. 이거 세력이들이 진짜 어, 적당히 빼야지 진짜. 양심껏 빼야지 진짜. 이거 뭐 왜 이렇게 이거 진짜 어? 고친권 주민 주민은 뭐 주민은 아닌가? <laughs> 왜 이렇게 빼고 그래 열받게. 아, 난 진짜 열받네. 음, 아, 이것도 힘을 냅시다 형들아. 음. 좋은 일들이 생길 거라는 어떤 그런 어떤 확신? 음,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에스에스바이오가 이런 어떤 부분 어, 눌려주고 다시 한번 하락에 대한 부분이 좀 어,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에서, 아우, 비도 꿀꿀한데 왜 이렇게 이거 어? 음, 음봉이가 뜨냐 자꾸만. 음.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우리 형들이 이, 이, 참 항상 잘 돼야 돼. 음, 잘 돼야 되고, 어, 아, 너무 너무 빠진다 근데 형들아. 그래도 우리가 어, 그 다이슨 형이 얘기했던 음, 마이크 타이슨 아닙니다. 다이슨 형이 얘기했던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음미하는 여행이다. 아, 음미해야죠, 보면. 어제는 역사이고 어제의 역사를 다 잊어버려. 내일은 신비이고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자고요. 오늘은 선물이다. 오늘의 선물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선물이라고 합니다. 아, 현재의 선물인데 지금 어, 음봉이를 맡고 있는데 지금이 선물일까 싶은 생각도 들고. 음. 아이, 참. 이거 진단키트 근데 형들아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 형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백신 나와도 진단키트는 계속 돼야 돼. 안 그래요? 진단키트 나와도 백신 계속 돼야지. 백신이 어? 백신이 잘못되면 음, 안 돼, 안 되지만 진단키트는 계속 조기 진단이 돼야 돼, 형들아 보면. 음. 자, 그렇게 해서 어, 이 성공적인 트레이더는 항상 실패에 대해서 항상 명확한 이유를 알아야 된다고 하네요. 음. 이, 자, 마이클 형이 있는데 이 형 위대한 투자자인데 이 형 얘기가 잘 들어보세요. 이 마이클 형 월가에서 엄청 뛰어난 트레이더예요. 어떤 트레이더가 성공하고 어떤 트레이더는 실패하는 이유를 정확히 말할 수 있을 것에 대한 확신이 서지 않네요. 나 자신의, 나 자신에 관해서 말해본다면 두 가, 두 가지 중요한 요소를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첫 번째, 내게는 오늘과 다른 세상의 형태를 상상하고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하는 능력이 있어요. 다른 세상에 대한 어떤 확신. 어, 콩값이 두 배로 뛸 수 있다던가 달러가 백 엔대로 떨어질 수 있다는 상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나는 궁지에 몰려도 이성을 유지하고 자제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에 대한 어떤 확신. 음, 이 주시장에는 새롭게 막 변화될 수 있죠. 또한 이성을 유지하는, 아, 이성을 유지하는. 주식황소가 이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어, 유지해야 되겠죠, 보면. 음. 너무 좀 빠지고 있습니다. 보면 좀 약간 많이도 약간 좀 많이 속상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인데, 그래도 어, 우리가 어, 이성적인 어떤 부분으로 해서 어, 기술적인 부분을 우리가 보면서 좀 어, 힘을 좀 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보도록 하죠. 자, 월봉상을 살펴보면 형들아, 아, 이런 어떤 주가의 상승이 있었죠. 보면. 자, 양선과 양선과 양선, 양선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음선에 대한 부분을 눌러주고, 그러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예, 큼직하게 나왔다. 이 세력들이 엄청난 이 우주의 기운을 다, 어, 끌어다가 올려준 그런 어떤 모습이 나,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서 음봉이가 나오면서 세력형들이 진짜 우리 고친권의 어떤 주민을 정말, 음?
등한시하는 음봉이 나왔는데 형들아, 근데 이 지지라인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어, 지지라인이 뭐예요? 바로 어, 어, 이 부분이 되겠죠. 오월선. 자, 오월선에 대한 지지라인이 있다. 어, 지지라인이 없으면 상관없는데 예, 지지라인이 있으니까 다행히. 음. 우리 형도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해요. 아우, 난 지금 뻥니파, 뻥니파리 먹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의 형들은 음, 주식황소가 술 안 먹는 거 알고 있죠? 음, 술 먹는 거 아니에요. 음, 뻥니파리 먹는 거니까. 음, 그렇게 해서. 자, 사람의 마음은 수시로 변합니다. 이게 쑥국이 사, 사람의 마음은 변하죠. 근데 트레이더도 좀 약간 수시로 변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 시세도 변하니까 어, 트레이더도 변해야죠. 음. 자, 아, 오월선 형들아, 오월선, 어, 오월선 여기 보자. 아, 오월선에 여기 지지받을 가능성 음, 충분히 있다. 아이, 지지를 받아야지. 아, 진짜 고증권에 전기 끊기게 생겼네 진짜. <laughs> 오월선 이 세력이 형들은 진짜 매너 있게 행동해야지. 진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아, 요런 어떤 부분, 어, 주가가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을 때 요런 어떤 구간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어떤 상단선, 음, 이 상단선의 시세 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어, 이십 음, 주선인가요? 이십 주선 라인선에서 이런 어떤 하락이 좀 진정되는 어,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측면은 어, 분명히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빠졌어. 너무 빠졌어. 적당히 빠져야지. 그러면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음. 진단키트가 뭐 백신 나온다고 다 없어지고 말도 안 되지. 그쵸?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밑단에서의 리스크 관리선은 형들아 이런 가격선이 될 것 같아요. 이건 깨지면 안 되지. 어, 이렇게 해서 윗선은 그러니까 어, 반등시가 좀 나올 때 나올 때 한 번씩 대응하는 것도 어, 이렇게 음, 생각 뭐 신용 썼던 거나 무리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침체권, 어, 침체권은 좀 이중바닥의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죠. 어, 이런 어떤 이중바닥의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고 이렇게 해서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네요. 그래서 시장이 마켓이 좀, 좀 약간 쉬어가려는 뉘앙스가 살짝 보이는 그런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코스피는 외국인들은 팔고 코스닥은 좀 외국인들이 좀 사주는. 아, 연기금 형들은 좀 제발 좀, 좀 제발 좀 받쳐줘라 좀. 어? 우리의 인생을 좀 도와주세요. <laughs> 자, 보면 우리 엑세스바이오 외국인 연기금 형들 어디 간 거야 이거 왜 이렇게 텅텅 비었어? 외국인 형들이 이거 외국인 형들 총알도 많은데 좀 엑세스바이오 좀 사주지. 어우, 근데, 아, 연기금 형들, 연기금. 외국인 형들은 사주네. 삼, 삼거래 형들아. 음, 그래도 힘내요.
아, 힘드시다. 아무튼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음, 어, 리트리버 <laughs> 코, 코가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 잠깐 쉬어간 타이밍. 어, 이렇게 해서 살짝. 어, 리트리버 엑세스바이오 언제 올려? 어. 아이, 반등세 나올 거야. 어휴, 깜짝 놀랐네. <laughs> 자, 그런 어떤 부분 외국인들이 그래도 사주고 있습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신용에 대한 물량은 뭐 이렇게 좀 증가되는, 살짝 증가되는 그런 어떤 모습. 자, 분봉, 분봉을 봐도 반등세 나올 때 됐지 뭐. 너무 빠졌어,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좀, 뭐, 좀 지, 시간이 살짝 지나면 좀 반등세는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반등세 나올 때 또 대응 한 번씩 하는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